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엇을 접으실 거예요?
2단 딱지를 접을 거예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색종이가 4장 필요해요.
빨간,
빨강, 초록, 노랑, 주황.
네, 주황.
뭐지? 다 써버렸네.
네.
그리고
하나만 접으시면 돼요. 한 색깔로.
아니에요. 두 장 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네네. 접어줘 보세요.
다시 접을게요.
네, 한번 차근차근이요.
먼저 네모를 접어요.
네.
네모. 네모 접으래야지 잘 나와요.
아, 그래요?
딱지에다 뭘 넣는 거예요.
네.
한 이거보다 조금 높이 이만큼만 올려주세요.
네네.
TV 꺼야지. TV를 못 껐어요.
네. 다음에 끌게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네. 얼른 접어주세요.
이건 촬영하는 사람이 책상 끈 소리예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지금 찍고 있어. 빨리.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 됐죠? 그 다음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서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
이거 예. 네. 아, 예.
무지개예요.
네.
무지개 딱지. 그리고 이걸 아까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네, 아까 하는 식으로요.
네, 네모 접고 이거랑 조금 비슷하게 접고 또 반으로 접는 거 알죠?
네. 네. 아, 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빨리 접어주세요. 너무 느려요.
<laughs>
빨리 접어. 네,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빨리 지금 찍고 있...
아, 방귀 꼈어.
아, 괜찮아. 빨리.
다시.
알았어. 다시. 예, 지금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시. 방구 껐다고 해서 다시 찍으래요. 빨리.
방구 꼈다가 방구 소리 난 건 올리지 마.
어.
방구 소리 난 거 지우개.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방구 소리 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반대로 접어야지.
아, 맞다.
네, 반대로 접고요.
까먹었다. 반대로 접고. <laughs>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다음 똑같은 데를 바로 보고 있죠.
네.
여기 중에서 하나만 이렇게 접고요.
네.
그리고 이건 위로 접어주세요.
아, 그렇게 반대 방향으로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안에 이걸 껴주세요.
네.
딱지를 접으려면 이게
아니죠. 이거 피해야죠. 이거 펴서.
아니죠.
펴야죠. 이렇게 펴가지고.